지금은 6월 9일 오전 10시 30분이에요. 삐삐거려. 저 이문세 사랑이 지나가면. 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. 두근거리는 마음은 아파도 이젠 그대를 몰라요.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을 그저 스쳐 지나며 그대의 허탈한 모습 속에 나 이젠 후회 없으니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계속 반복이네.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을 그저 스쳐 지나며 그대 허탈한 모습 속에 나 이젠 후회 없으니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사랑이 지나가면. 멜롱이에요, 멜롱. <laughs> 뭐 인생은 그런 거지 뭐. 인생은 멜롱이에요. 인생은 멜롱. 어? 왜 인생은 멜롱이라고 그래도 몰라요? 멜롱이에요, 멜롱. 멜롱. <laughs> 멜롱이에요. 들어주셔서 고맙고.